예전에 내가 좋아하는 삐식구 과자인데 요즘 새로 이게 편의점에 나온대. 먹어볼게요. 아, 예전 향, 예전 추억 생각난다. 카레 향이야. 나중에 갖다 줄게. 맛있게 먹어. 밥 맛있게 먹자. 밥 먹고 있어. 밥 맛있게 먹자. 불고기랑 밥 맛있게 먹자. 먹자. 음, 가고 있어. 좋은 하루 되자. 음. 오늘도 행복하자. 서희야, 다혜야, 희정아, 엄마. 오늘 행복하자. 사랑해. 제육볶음 맛있게 해줄게. 어. 어, 나 지금 딸기 먹고 있어. 짠. 야, 너네 딸기 안 먹었더라? 빨리 와서 먹어. 딸기 상하려고 그런대, 야. 서희야, 딸기 먹어라. 음. 오늘도 행복하자. 사랑해. 나 지금 딸기 먹고 있어. 맛있게 먹을게. 음. 딸기 맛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자. 사랑합니다. 한 번 더 먹어야지. 맛있게 먹어, 사이. 아이고. 응? 딸기 맛있겠지. 근데 딸기 지금 좀 저기 한데 다듬었어, 내가. 좀 이렇게, 음, 조금 넣어놨어. 음, 설탕을 좀 뿌려놨다. 맛있게 먹어라. 어, 지금 제육볶음 하고 있어. 양배추 넣고, 양파 넣고.
맛있게 먹고 좋은 하루 되자. 우리 서희도 항상 엄마한테 카톡 저녁에 보내줘서 고마워요. 사랑한다고. 우리 다이도 고맙고 사랑해요. 이쁘게 자라줘서 고마워요. 어, 희정이도 민준이 민찬이 이쁘게 자라서 고맙다. 어, 엄마 아빠 사랑해요. 김치랑 제육볶음이랑 밥 먹을 거야. 먹어볼게. 먹어볼게. 오이김치 먹어볼게. 오이김치 먹어보겠어요. 너무 맛있다. 칼국수 이거 칼칼한 멸치 생칼국수 지금 끓여 먹으려고 해. 오케이. 끓여 먹으려고 그래요. 제육볶음 해놨고 또 이거 면을 넣었거든. 음, 이거 넣어야지. 칼국수 분말 스프로. 칼국수 지금 음, 이거 할머니가 이거 끓여 먹으라고 칼칼한 멸치 칼국수 이거 지금 끓이고 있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다이야, 그럼 네가 이따 칼국수하고 저기 뭐 제육볶음하고 밥 먹어? 어, 그래.
표고버섯이 들어가서 그런지 탱글탱글한 식감과 함께 버섯 특유의 향까지 더해져서 먹을수록 입맛을 살려주는 맛이에요. 제가 크림 스프에 들어가는 양송이 버섯을 정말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 있는 양
나 도토리묵 먹고 있어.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거. 응. 오늘 먹으니까 맛있다.
칼국수 먹으려고. 칼국수 이거 칼칼한 멸치 생칼국수 지금 끓여 먹으려고 해. 오케이. 끓여 먹으려고 그래요. 제육볶음 해놨고 칼칼한 멸치 생칼국수 지금 끓이려고 그래. 음, 수타 맛이야. 생칼국수. 또 이거 너는 넣었거든. 음, 이거 넣어야지. 칼국수 분말 스프. 칼국수 지금 음, 할머니가 이거 끓여 먹으라고 칼칼한 멸치 칼국수 이거 지금 끓이고 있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나 지금 칼국수 끓이고 있어. 김치 칼국수. 맛있다. 음. 찌 맛있게 먹을게. 먹고 있어. 음, 밥 먹어볼게요. 음, 먹어볼게. 음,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칼칼한 칼국수 할머니가 다이랑 서희랑 먹으라고 줬거든. 여기 일 인분 끓여 먹고 있어. 너네도 끓여 먹어.
음. 칼국수 끓여갖고 맛있게 먹고 있어. 우리 딸들도 항상 맛있게 먹고 행복하자. 엄청 쫄깃거린다, 야. 면발이. 김치 넣었어. 음. 맛있게 먹고 있어요. 국물 한번 먹어볼게. 음. 아, 시원하고 맛있다. 오늘도 행복하자. 나 지금 크래비아 먹으려고 그래. 이거. 이거 트레이더스에서 이거 되게 싸더라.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다이야, 서희야. 이, 이거 마트에선 비싸잖아. 근데 트레이더스 가면은 만 천 원인가 그런데 되게 많이 들었어. 먹어볼게요. 크라비아. 가끔 진짜 먹으면 맛있더라. 킹크랩 <coughs> 너무 비싸니까. 맛있어. 맛있게 먹어. 음. 크라비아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맛있지 않냐? 음. 음. 나 지금
그 종이컵에다가.
엄마 음악실 간다. 안녕. 오늘 즐겁게 보내자. 너희도 나희도 희정이도 엄마도. 선생님 노래자랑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인천에서 이렇게 또 오늘 이렇게 오셔갖고요. 저기 선생님 지금 마시고 계시. 노래 한 시간에 저기 삼만 원 이렇게 와인 한 병에 이렇게 안주 제가 그냥 이렇게 해갖고요. 아무거나 안주 해갖고요. 그 땅콩하고 이렇게 뭐 맥반석 오징어 요즘 가루하고 뭐 이렇게 지포하고 해갖고요. 계란하고 황도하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시간에 노래 삼만 원 받고 있고요.
이제 한 시간에 노래 두 시간 하시면 이제 육만 원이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주류는 맥주하고 와인하고 또 이제 추가로 드리고요. 커피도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입장하신 선생님께 노래 한 곡 선물해 드릴게요. 선생님 준비하고 계세요. 제가 한 곡 부를게요. 이거 그때 서희 너가 오뎅국 오뎅 사다 놓은 거 있지? 떡볶이랑 순대 먹었는데 오뎅 오늘 먹는다. 김하고 깍두기랑 먹어. 오뎅국에 말아 먹어야지. 그래서 깍두기랑 김하고 먹는다. 뭐랑 밥 먹고 있다. 서희 네가 그때 떡볶이랑 순대랑 오뎅 사다 놓고 간 거 오늘 오뎅 먹는 거야. 사랑해요. 오뎅국에 말아서 먹고 있어. 보니엠 노래 감상하고 있어요. 오뎅 이거 먹고 있어. 이거 김장 할머니가 담근 깍두기 그거랑 먹어. 이거 엄마 그때 김 이거 구워놓은 거야. 음. 이 노래가 원웨이 티켓이라는 노래다. 보니엠. 음. 야, 밥 먹을 때 너네도 한 끼라도 그래도 좀 이렇게 신경 써서 먹어라. 음. 음, 나 지금 퇴근해. 도착했다. 잘 자. 어, 서희도 다이 전화 안 받더라. 어, 서희도 잘 자고 희정이도. 어, 민준이 민찬이 사진 잘 봤어. 어휴, 잘생겨졌더라. 잘 자. 음, 아, 엄마도 잘 자. 희정이도 엄마도 서희도 다이도 good night. 좋은 꿈 꿔. 지금 가고 있어.
잡은 것이 많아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살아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안녕. 나 지금 장곡동에 도착했어. 무말랭이 먹어. 갖고 왔어. 맛있게 먹어. 봄동 겉절이 갖고 왔다. 무말랭이랑. 무말랭이랑 밥 먹어. 나 지금 무말랭이랑 누룽지에다가 어, 무말랭이하고 지금 밥 먹고 있어. 응. 지금 누룽지에다가 무말랭이하고 밥 먹고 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누룽지에다가 무말랭이. 압력밥솥에다 밥 무말랭이 밥 한 거 있잖아. 응. 이 정도 너도 가져와라. 엄마가 해준 거야. 엄마 집에 있어. 음. 저희도 와서 먹어. 음. 무말랭이 먹어. 갖고 왔어. 맛있게 먹어. 봄동 겉절이 갖고 왔다. 무말랭이랑. 서희야, 이거 다이랑 체리 먹어. 치킨 갖고 왔어. 나 지금 무말랭이하고 밥 먹어. 음. 무말랭이랑 밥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무말랭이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음, 좋은 하루 되장. 놓고 김치찌개 이거 했다 그랬지. 마라탕 그거 다이가 시킨 거 그거 엄마 향기가 너무 독해갖고 엄마는 마라탕 그 국물 싫어하거든. 그래서 거기다 김치 넣고 콩나물 넣고 이렇게 했거든. 그거랑 밥 먹고 있어. 먹어볼게. 조금만 먹어볼게.
많이는 못 먹고 조금만. 마라탕 그 국물이 너, 난 너무 진해갖고 안 땡기더라고. 그래서 김치찌개 이거 한 거, 음. 그 마라탕에 햄도 들어가고 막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더라. 그리고 그거 그 국물에다가 김치하고 콩나물 넣고 지졌어. 맛있게 먹을게. 나 지금 무말랭이하고 밥 먹어. 음. 무말랭이랑 밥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무말랭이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음, 좋은 하루 되장. 그 김치찌개 마라탕에다가 김치찌개 해갖고 지금 밥 먹고 있어. 먹고 있어요. 맛있게 먹을게. 아, 마라탕에다가 김치찌개 하니까 맛있다, 야. 음. 음. 지금 닭가슴살로 만든 탕수육 하려고 그래. 닭가슴살로 만드는 거야. 음, 맛있게 먹어라. 그 광어 매운탕 그거하고 김하고 단무지하고 먹고 있어. 맛있게 먹을게. 되는 대로 빨리 이거 먹어야지. 광어 매운탕하고 뭐 집에서 도시락 싸갖고 와서 광어 매운탕하고 김하고 김 그 볶은 거하고 단무지하고 지금 먹고 있어. 저녁 맛있게 먹어라. 사랑해. 지금 닭가슴살로 만든 탕수육 하려고 그래. 닭가슴살로 만드는 거야. 음, 맛있게 먹어라.